전력의 원활한 공급이라는 큰 과제가 인공지능 혁명 뒤에 숨어 있습니다. 날로 발전하는 에이아이를 지속적으로 학습시키고 수많은 사람들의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이제 인공지능 자체가 엄청난 양의 전기를 소비하는 구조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숫자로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전 세계 데이터 센터가 사용하는 전력은 약 사백십오 테라와트시입니다. 이는 전 세계가 사용하는 전체 전력의 약 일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양이 됩니다. 더욱 걱정되는 것은 이 수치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에는 현재의 두 배가 넘는 약 구백사십오 테라와트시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데이터 센터의 전력 사용량이 매년 약 십오 퍼센트씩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같은 기간 전 세계 전체 전력 사용 증가율보다 네 배 이상 빠른 속도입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변화는 우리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늘리는 또 다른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의 내용을 좀 더 구체화시키고자 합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먼저 왜 지금 전력이 문제인가에 대한 것이고, 둘째, 향후 전력 빅뱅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를 예측해보고, 세 번째는 오늘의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서 새롭게 펼쳐질 투자 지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면서 여러분의 투자 안목을 넓혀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어주세요. 지금 전력 인프라가 에이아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전기를 더 많이 사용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전력 수요의 성격 자체가 바뀌고 있고 기존 인프라를 만드는 속도가 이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생기는 필연적인 현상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에이아이 연산의 핵심인 반도체 기술이 놀라울 정도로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모델의 성능을 결정하는 지피유의 연산 능력이 폭발적으로 향상되면서 칩 하나가 사용하는 전력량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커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고성능 고전력 칩을 수만 개, 수십만 개를 한 곳에 모아놓은 hyperscale 데이터 센터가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특정 지역의 전력 수요가 극도로 몰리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데이터 센터에서 서버를 놓는 선반인 rack 하나당 평균 전력 사용량이 과거 팔 킬로와트에서 최근 십칠 킬로와트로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약 삼십 킬로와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고성능 에이아이 작업을 처리하는 rack은 육십 킬로와트에서 최대 백이십 킬로와트까지 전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 전력망을 설계할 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수준입니다. 잠시 지금부터 삼십 년 전인 인터넷 혁명의 시기를 되돌아보겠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인터넷 혁명을 위해 전 세계가 broadband, 즉 초고속 인터넷망 구축에 총력을 기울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고 안정적으로 전송할 수 있느냐가 국가와 기업의 경쟁력을 결정했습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도 이와 매우 비슷합니다. 다만 이번에는 데이터가 아니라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 인프라가 경쟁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공장이나 일반 가정이 전력 사용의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대규모 데이터 센터가 그 자리를 빠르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전력망 설계와 공급 계획 전체를 뒤바꾸는 거대한 구조적인 변화이며 새로운 경쟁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눈여겨볼 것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기하급수적으로 빠르게 발전하는데 전력 인프라는 선형적으로 천천히 구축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에이아이 모델은 일, 이 년마다 놀라운 발전을 거듭하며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이아이를 작동시킬 물리적 기반을 만드는 데는 엄청난 시간과 자원이 필요합니다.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장거리 송전선을 건설하려면 부지 확보, 환경영향평가, 각종 규제의 승인을 거쳐야 합니다. 미국에서는 평균 십 년에서 길게는 십칠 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둘째, 전력망의 핵심 원자재인 구리를 공급할 신규 광산을 개발해서 실제 생산까지는 십 년 이상이 소요되며 공급을 늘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셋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안정적인 전력 공급원으로 주목받는 차세대 원전인 소형 모듈 원자로, 즉 에스엠알도 본격적인 상용화는 이천삼십 년 전후가 되어야 가능합니다. 이처럼 에이아이의 발전 속도와 인프라 구축 속도 사이의 큰 격차는 에이아이 시대가 계속되는 한 전력 인프라 관련 자산이 구조적인 공급 부족 상태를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것이 분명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거대한 전기기계입니다. 이 전기가 촘촘히 흐르려면 혈액에 해당하는 전도성 소재가 필요하고 그 대표가 구리와 은입니다. 구리는 전력망과 배선의 기본 재료라서 데이터 센터가 커질수록 사용량이 빠르게 늘어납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용량 일 메가와트당 약 십일 톤에서 이십칠 톤의 구리가 들어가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만으로 누적 약 삼백십사만 톤의 신규 구리 수요가 발생할 수 있다는 국내 리서치 전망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광산기업인 비에이치피가 데이터 센터의 연간 구리 사용량이 이천오십 년에 현재의 약 여섯 배, 약 삼백만 톤에 이를 수 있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는 대형 광산 여러 곳이 추가로 필요한 수준의 규모입니다. 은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은은 금속 중에서 전기 전도성이 가장 뛰어나 커넥터, 스위치, 고성능 전자부품에 필수로 들어갑니다. 실버 인스티튜트는 최근 몇 년간 은 시장이 공급 부족을 겪는 가운데 에이아이 관련 전자 수요가 산업용 은 소비를 밀어올리는 원인 중의 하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연중 무휴로 돌아가야 하므로 전력 변동성이 큰 태양광이나 풍력만으로는 안정적인 운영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정하게 전력을 뽑아주는 기저전원이 다시 주목받고 있으며 그 해법 중 하나가 바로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입니다. 에스엠알은 공장에서 제조하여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으로 건설 기간을 줄이고 안전 설계를 강화했으며 부지 요구가 작아 산업단지 인근의 분산형 전원으로 쓰기가 용이합니다. 해외에서는 뉴스케일이나 테라파워 등 여러 기업이 개발 경쟁 중에 있으며 이천삼십 년 전후 실증적으로 상용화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특히 테라파워가 데이터센터 운영사와의 협력하여 반도체 기업의 전략적 투자 유치 등 에이아이 수요를 겨냥한 전원 모델을 직접 만들고 있다는 점이 상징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스엠알은 데이터 센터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후보로 부상했고, 전력 믹스 다변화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변압기 시장도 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발전소가 있어도 전기를 안전하고 손실이 적게 목적지까지 보내지 못하면 무용지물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급증과 재생에너지의 접속 확대는 변압기, 초고압 전선, 스위치 기어 등 송배전 설비를 크게 늘리고 현대화하도록 압박하고 있습니다. 여러 시장 조사들을 종합해보면 글로벌 전력 변압기 시장은 중장기적으로 연 육 내지 칠 퍼센트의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바로 AI 기업이나 반도체 기업 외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투자 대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AI 혁명이라는 패러다임의 전환기에서 화려한 반도체 칩 뒤에 가려진 전력 인프라가 숨겨진 승자가 될 가능성이 무척 높습니다. 먼저 에이아이의 혈액이 될 필수 원자재에 관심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구리와 은과 같은 핵심 원자재는 AI 데이터 센터와 미래 산업 전반에서 구조적으로 수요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신규 광산 개발에 십 년 이상 소요되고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서 공급은 매우 비탄력적입니다. 따라서 관련 원자재에 직접 투자하는 이티에프나 우량한 채굴 기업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폐전자제품 등에서 금속을 추출하는 소위 도시의 광산 기업이라 할 수 있는, 즉 재활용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의 전략적 가치 또한 부각될 수 있음을 염두에 두는 것도 좋습니다. 분명 향후 그 전략적 가치가 더욱 부각될 것입니다. 둘째는 에이아이의 심장과 혈관이 될 전력 인프라 관련 산업입니다. 안정적으로 전기를 생산하고 실어 나르는 인프라 관련 기업들은 AI 시대의 핵심 수혜주가 될 것입니다. 특히 두 가지 영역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안정적인 기저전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소형 모듈 원자로 SMR 분야입니다. 뉴스케일 파워나 테라파워 같은 선도적인 SMR 개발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원자로, 증기터빈 등 핵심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높은 기술력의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을 선별하여 주목해야 합니다. 또한 노후화된 전력망을 교체하고 새로운 데이터 센터로 전력을 연결하는 송배전 설비 기업들도 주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압기, 고압전선, 차단기 등을 생산하는 기업들은 향후 수년간 꾸준한 수주 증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에이아이의 칼로리를 줄이는, 즉 전력 효율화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입니다. 늘어나는 전력을 조금이라도 더 아껴 쓸 수 있게 돕는 전력 효율화 기술 기업들의 중요성 역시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 분야인 앞서 언급된 데이터 센터의 냉각 기술입니다. 액침 냉각, 즉 immersion cooling에 사용되는 특수한 냉각유를 개발하는 화학기업이나 냉각 시스템 전체를 설계하고 구축하는 솔루션 기업들이 유망합니다. 이와 더불어 송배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는 smart grid 기술, 그리고 지피유의 유휴 전력 소모를 줄여 가동률을 극대화하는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업들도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기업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